Art and Culture 설정 카메라가 있죠? 카메라를 눌러보세요. 권한에 동의하고 다양한 필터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다양한 필터를 하나하나씩 체험해 보세요. 자신의 얼굴을 미술 그림처럼 AI로 바꿔줘요. 미술 알하니까 멋지게 만들었네요. 그거 올리면 되겠다. 빈색 아트 필터. 오, 멋진 사람으로 변신했네. 그 다음 Culture Play 보인가요? Culture Play. Games에 들어가 보세요. Culture Play를 갑니다. 눌러. 현실로 교실에 소환해가지고 볼 수도 있습니다. 터치. 이건 뭐예요? 오, 그림을 실제 크기로 보았네요. 게임에서 보면 실제 여러분이 명화를 색칠할 수 있습니다.
네. 이런 게 있었어요.
다양하게 교실에 있는 색상 결과에 따른 명화를 탐색하네요. 오, 잘 올렸네요. 실제 크기로 볼 수가 있어요. 스크린샷을 해서.
아,
아니면 스크린샷 거기 제공될걸?
네, 여기 아래.
우와, 실제 거기서 보는 것 같네.